이미지 원본 보기, 티비 리포트는 박기임 기자, 하트시그널 이 오영주가 화보 같은 일상을 공개 했다. 이일 한 패션 잡화 브랜드 측은 보도 자료를 통해 오영주의 사진을 여러 장 공개했다. 이른바 오영주표 여친룩이라고 설명했다. 보도 자료에 따르면 빼어난 외모와 화려한 스펙, 매력 넘치는 성격 등 어느 하나 빠지는 것 없는 완벽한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큰 사랑을 받은 오영주가 여유롭게 일상을 즐기는 듯한 최근 사진을 공개했다. 채널에이 하트시그널 시즌 투, 이하 하트시그널 이를 통해 다양한 매력을 선보인 오영주는 최근 이십 대 여성들의 워너비로 자리 잡았다는 설명이 이어졌다. 여성스러우면서도 세련된 오영주의 스타일링이 큰 관심을 받고 있다고 덧붙였다. 박기임 기자 엘유씨케이와이아이엠 골뱅이 티브이알이피오알티 점 씨 오 점 케이알 사진은 쿠론 재생버튼 열다섯 명이 스타와 함께한 독서 캠페인고 재생버튼 스타 독점 셀카 가득 티비 리포트 인스타그램.